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재귀대명사 예문 두 번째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 self, selves 기억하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예문 보십시오. How many times do I have to repeat myself? 내가 how many times, 몇 번이나 have to 해야 되겠냐? Repeat myself. 내 자신을 반복하다. 이 말은 뭡니까? 같은 말 계속 한다는 얘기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repeat myself죠. 그래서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할 때 repeat oneself. 여기서 one이라는 건 my, your, 그 다음에 self 붙이시고요. 두 번째 문장 보세요. I gave in, I gave in and started to go back to my old self. 나는 gave in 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Give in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압력, 유혹 이런 것에 무너져 안으로 들어갔다. 즉 무너져 내렸다는 뜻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나 오늘부터 술 안 먹을래? 하고 나서 집에 퇴근하고 가다가 그 유혹에 굴복해서요. 자신의 old self, 과거 자아 그 모습으로 돌아가기 시작했다. 즉 어느 순간 손에 술잔이 들려있다는 얘기죠. 마약 같은 거, 뭐 쇼핑 중독 등 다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모습으로 돌아갔다. Give in, 유혹 같은 거에 굴복했다. 기억하시고요. 세 번째 문장 보십시오. I cut myself. 나는 내 자신을 잘랐다. 아프잖아요. 이 잘랐다란 뜻이 영어에서는 cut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칼자국이 살짝 났다는 얘기예요. 베, 베었다는 뜻이죠. 그런데 진짜로 잘라서 떨어지면 cut off까지, 오에프에프까지 붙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는 어떤 뜻이냐면 주로 면도하다가 면도날에 상처가 났다, 베었다라는 뜻이에요. 남성, 여성 둘 다 상관없겠죠. 면도하다가 베었다. 세 번째 됐고요. 네 번째 문장 보시면요. Pace yourself. 너 자신을 pace 시켜라. Pace란 말은 속도 조절하라 라는 얘기죠. 우리 뭐 마라톤 같은 거 할 때, 또 장거리 어떤 뭐 운전 같은 거 할 때 페이스를 조절해라 이런 식으로 할 때가 요 뜻이에요. 그때 영어로는 pace yourself 이렇게 하면 됩니다. 속도를 조절해라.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result will look after itself if you focus on the process. 좀 문장이 긴데요. The result, 결과는 look after 하면 돌보다 그렇잖아요. 그럼 그 자체를 돌본다 라는 뜻은 뭡니까? 결과가 스스로를 돌본다 이런 뜻이죠. 영어적으로 가능한 표현인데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자기 자신을 돌본다, look after myself 이렇게 하듯이 영어에선 사물이 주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look after itself 하면 결과가 알아서 어떤 일이 해결된다라는 뜻이거든요. 알아서 두고 있으면 그냥 알아서 해결된다. If you focus too much, uh, focus on the process인데요. Focus on 하게 되면 어디에 집중하는 거죠. 그래서 the process, 그 과정에 집중하면, 그 과정에 집중하면 그 결과는 알아서 스스로 돌볼 것이다, 해결된다 이런 뜻이고요. 여기서의 if는 if가 두 가지로 해석이 되죠. 뭐뭐 라면이 있고 뭐뭐인지 아닌지가 있는데 여기서의 if는 뭐뭐 라면의 뜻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self로 이루어진 문장 다섯 개를 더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재귀대명사 예문 세 번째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